기차 비싸나 같이 했어.
<laughs>
이거 봐.
어?
두 명.
뭐가 두 명이야?
커플.
아, 나비, <laughs> 바나나, 나비 두 마리. 동물은 나리.
바나나라고?
어머, 너무 예뻐. 둘이 지금 얘기하고 있나?
커플이야. 춤추고 있어.
커플이야, 샤야?
춤추고 있어.
랄랄랄라, 랄랄랄라.
갔어.
<laughs> 헤어졌어.
헤어졌어.
자, 여기 와봐. 이게 다 포도야.
엄마 내가 얘기했어. 같이 춤추는 거 누나는 같이 얘기하고 싶었어.
그래서 누나 같이 가고 싶었어. 우와, 여러분, 저희는 지금 보르도에서 한 기차로 30분 거리에 있는 쌍떼밀리옹이라는 작은 동네에 왔어요. 근데 여기 되게 유명하거든요. 저 여기 한 7년쯤 전에 왔었는데 독일인 친구랑 같이 왔었는데 시아 애기 때. <laughs> 시아 그때 애기 때 왔었는데 저도 7년 만에 오네요.
몇 살이었었어?
시아 1살 반이었어. 만 1살 반. 근데 여기가 되게 조그만 동네인데 되게 유명하거든요. 와인의 고장. 보시다시피 온통 포도밭입니다. 포도밭. 포도밭이고 지금 막 기차에서 내렸는데 되게, 아이고, 왕, 왕, 오렌지족이다, 오렌지족. <laughs> 기차에서 내렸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갖고 일단 무작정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번에 왔었을 때는 차 타고 왔어가지고 바로 시내에다 차를 세우고 돌아봤었는데 동네는 되게 작아요. 제 기억에 그때 한 2시간 돌아봤던 것 같은데 2시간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웬만한 거 다 봤던 것 같아요. 뭐 투어 같은 거 안 하고. 근데 이번에 언니를 데리고 어디를 구경시켜줄까 하다가 보르도 오고 보르도 근처에 이렇게 하러 왔습니다. Ah, cette église, ah. Maintenant c'est la maison, grande maison. C'est super bon. <laughs> Merci pour l'information. <laughs> Mais les enfants vous attendent là? Ta voiture. C'est bon. Merci, bon week-end. 이제 건너오세요. 들었어? 이거 원래 성당이었대. 응.
우와, 멋지다. 저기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다, 그치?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는 건가? 포도밭밖에 안 보이네. 걷다 보면은 시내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사람들이 다 이쪽 방향으로 걷고 있어가지고. <laughs> 자, 그거 기억나? 엄마가 책 읽어준 거, 한국 책. 포도밭 이야기. 포도밭에 숨겨놓은 보물.
그리고 아빠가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일도 안 하고 게으른 아들 셋한테 포도밭에 저기 너희 보물을 숨겨놨단다 이러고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막 애들이 막 열심히 막 일하고 포도 막 파내고 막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보물이 주렁주렁 열리는 포도들이었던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성실함도 얻을 수 있고 열심히 일하고 그게 보물이었어. 진짜 보석 같은 게 아니고, 그치?
응.
응. 엄마는 보물을 어디다 숨겨놓을까?
엄마?
<laughs> 어디다 숨겨놓을까?
근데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뭐 시아는 숨바꼭질 같은 거, 보물찾기 그런 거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엄마가 잘 안 숨어야 엄마가
<laughs> 아니야, 엄마는 진짜 열심히 한 거야. 너가 너무 잘 찾는 거야.
아닌데?
맞는데? 맞거든.
안 하고.
하나도 안 맞아? 아, 너무 멋있어, 시아. 이거 봐봐. 우와.
그냥 나 알아.
어? 어떤 거?
선물 사줄 때 인천에서도
어.
엄마가 숨바꼭질 엑스페 부르는 거야. 이거 20개 먹어.
숨바꼭질 엑스페? <laughs> 숨바꼭질 전문가를 부르려고?
응.
전문가, 그 선물 숨기겠다고 전문가를 부르자구?
응.
<laughs> 좋은 생각이네.
아, 뭐야.
<laughs> 시아 이런 거 되게 좋아해, 팔찌. 시아 가자. 저 봐봐. 어우, 너무 예뻐, 동네. 엄마는 이런 동네 구경하는 거 너무 좋아해. 조그만 동네. 아기자기. 너무 예뻐. 시아는 어때?
어.
<laughs> 좋아. <laughs> 오, 이거 뭐야?
정말.
대왕 와인이다.
이거는 아빠가 먹을 수 있고, 이거는 엄마가 먹을 수 있고, 이거는 유민이 언니가 먹을 수 있고, 우리
아빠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유민이 언니는 누구야? 사촌 언니? 사촌 언니가 이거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우주 언니, 아니, 민규 오빠, 유준이 오빠,
이모는 이거. <laughs> 민규 오빠, 이준이 오빠 다 나오네.
우주 언니,
<laughs> 여기, 맞아. 언니, 여기가, 옛날에, 아주 옛날에 빨래터로 쓰던 공간인데, 막 몇백 년 전에?
이 불 있어.
빨래터였는데 지금은 그냥 그대로 놔두고 인테리어처럼 해서 그냥 레스토랑이랑 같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엄마 불 있어. 이거 봐. 엄마 물.
물 있어. 여기서 옛날에 빨래를 했었대, 마냐. 옛날에는 세탁기가 없었잖아. 아주 아주 옛날에. 옛날 빨래터.
빵 빨래 있었어.
<laughs> 왜 빨래 안 있어? 옛날에는 그 전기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 서연아, 이모 하는 말 들었어? 여기 옛날에, 아주 아주 옛날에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가지고 다 같이 빨래를 했어. 집에 세탁기가 없으니까 다 같이 여기 모여서.
그래가지고 여기가 진짜 더럽군.
아, 진짜 더럽군. 더러워? 아니야, 그냥 꽃잎 같은 거야, 물에. 멋있지?
있어요.
응. 응.
다 고생했었어, 무척.
누가 고생했다고, 시아야?
아빠랑 엄마.
아빠가, 맞아. 옛날에 왔었을 때 엄마 친구 독일 남자친구였는데, 여기 바닥에 다 돌바닥이라 가지고 유모차를 끌고 다니기 너무 불편한 거야. 그래서 엄마 친구 조하네스랑 아빠랑 같이 유모차를 들고, 엄마는 시아 손을 잡고 조금 걷거나 아니면은 안고 다녔지. <laughs> 여기를. 여기는 다 바닥이 다 이래가지고 <laughs> 유모차 끌고 다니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유모차를 그냥 들고 다녔습니다. <laughs> 이고 다녔어. 귀엽게, 맞아, 귀엽게. 귀엽게. <laughs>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재밌게, 재밌게. 웃긴 표정 해봐, 웃긴 표정. 웃긴, 크리마스. 웃긴 표정. <laughs> 와, 에마이 멋지다. 성능도 멋지고.
근데 웃긴 거 너무 잘할 수 있어. 이거 봐.
진짜 웃긴 거 잘할 수 있어?
엄마 이때라지?
<laughs>
엄마 이때라지?
어디? 여기 뭐? 여기 사진 찍고 싶어? 사진 찍어줄까? 알았어. 어떤 표정 지을 거야, 에반이?
엄마 언니는 지어줘.
이렇게? 그래, 그럼 시아랑 에반이랑 같이. <laughs> 눈 봐봐. 아, 잠깐만, 너무 가깝다. 엄마 뒤로 갈게.
C'est une porte. Il y avait une porte avant, mais en fait la porte elle s'est transformée en caillou.
<laughs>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진짜 그렇네.
입고 있는,
똑똑똑 해봐. 안에 누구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아니 입고 있어 하나.
입고 있어? 마법의 문일 수도 있어, 시아야. 열려라, 참깨 봐.
마법의 마술이 열어라.
열려라, 참깨! 드르르르륵.
그거야. 알아 그거. Je sais plus trop quoi. Et les 40 voleurs.
그래, 알리바바와 40인의 도둑들.
엄마 나 털어, 나 털어.
뭘 들어, 에반이?
나 털어 이렇게 가.
뭐 보고 싶어요? 어디가?
나 털어 이렇게 가.
무슨 말이지?
나 털어.
아.
여기
여기도 예쁘다. 언니 요골목도 예쁘다. 다리 아프겠다. <laughs> 되게 프랑스 같아 여기. 허이, 아이고. 여기 오르막길 등반하고 있습니다. 엄마 들어줘? 엄마 안아줘, 에반이? 여기 올라가서 안아주면 안 될까, 에반나? 오, 높아, 높아. 남의 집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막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들어가 보려고요. <laughs> 에반이 왔습니다. 에반이 왕이야? 우와. 머리 핀도 했어? 그 여왕인가?
나한테.
<laughs>
이번에 나한테. 바닥에서 찾은 건데.
바닥에서 찾은 거야? 아, 에반이랑 우리 시아랑 에반이는 바닥에서 뭐 이것저것 잘 찾아. 아주 살림에 도움이 돼. <laughs>
Ça fait pas mal. 잘 살피우고 있다. 엄마 이거 좋아? 이제 감사합니다, 부인이야.
응?
이거 좋아?
어, 좋아. 예쁜 거 잘 찾았네.
네. 에반이가 괴롭히는 거야.
<laughs>
우리 기름 있는 데 갈게.
기림 있는데 갈 거야? 기림 있는데? <laughs> 기림. 그림. 누나 그림 있는데 간대. 저 그림 예쁜 거 볼까 우리? 일로 가보자.
와, 치즈랑 햄 세트 시켰습니다. 아이들은 아이스크림 먹고요.
엄마.
응? 아! <laughs>